Easy go.
안녕하세요, 쿠리파파예요. 오늘은 뽀로로 비치발리볼, 뽀로로와 배구하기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저는 몰랐는데 이 게임이 원래 피카츄와 배구하기 게임이었다고 해요. 아무튼 오늘은 뽀로로와 배구 대결을 해보겠습니다. 제가 몇 번 해봤는데 컴퓨터 뽀로로가 너무 잘해요. 이길 수가 없어요. 자, 그럼 게임을 시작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뽀로로가 두 명이 나타났습니다. 자, 왼쪽에 있는 뽀로로가 컴퓨터고요. 오른쪽이 접니다. 자, 이게 그 타이밍을 잘 맞춰서 스파이크를 날려줘야 되네. 엔터키를 쳐서. 아, 뽀로로 너무 잘해. 자, 이제 또 어떤 공격을 하려나? 아, 나는 왜 이렇게 안 되지? 스파이크! 스파이크! 아유. 아, 진짜 잘하네. 으쌰! 공격! 아, 공격! 공격해! 스파이크! 오, 수비도 너무 잘해. 으쌰! 아, 그래도 몇 번 공격했더니 어렵게 지진 않아요. 자. 아우, 아, 너무 잘해. 벌써 이 대 영이네. 좋았어. 나도 한번 점수를 내볼 거야. 으쌰! 아. 오케이. 실수, 실수, 실수했어, 뽀로로. 으차. 으차. 아이씨, 서브를 못 넣어, 서브를. 으아! 뭐야, 바보같이. 내가 내 공격에 당했어. 자. 아! 이거 제가 못하는 건 줄 알았는데, 이거 해보신 분들이 뽀로로 너무 잘한대요. 으, 아! 뭐야. 핫! 뽀로로. 이번엔 내가 이기고 말 거야. 핫! 이겨라. 아, 진짜 잘한다. 인공지능이 되게 뛰어난 것 같아요, 이게. 아싸! 이겼다. 오 대 이. 이제 뽀로로를 쫓아가고 있습니다. 어차, 아이고, 아이고, 뭐 하는 거야? 서브를 못 넣어, 서브를.
자, 아, 뭐, 뭐야, 와. 강력 스파이크 공격. 아, 나 이기고 싶어. 블로킹! 아유. 아이, 또 졌네. 아, 되게 잘해. 아! 아, 몸을 날린 뽀로로 선수. 아. 아유! 아, 몸을 날렸는데. 왜 난 안 되지? 덤벼라! 뽀로로! 핫! 아! 아, 왜 이렇게 못하지? 이길 수 있어. 야! 핫! 아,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, 스파이크. 아, 좋았어. 아이고, 아! 이번엔 내가 이길 거야. 아이고! 아, 야, 벌써 십 점 차, 십 점 차. 아, 좀 잘해봐, 쿠리파파. 아, 아이. 아! 또 졌어요. 이제 십오 점이면 끝이거든요? 이번에도 질 것 같아요. 야! 좋았어. 스파이크! 아! 스파이크가 졌네. 아, 이 뽀로로 너무 잘하는데? 아쉽지만 제가 한 판만 더 도전해보겠습니다. 자, 게임 시작! <clears throat> 좋았어. 이번엔 이길 수 있어. 스파이크! 아이고, 스파이크가 왜 안 돼? 아이고. 그래. 히히히. 그래, 잘하고 있어. 아이고. 좋았어. 좋았어. 스파이크! 아! 공격이 안 되지. 어, 쟤도 잘 못하는데. 아! 잡았어! 오씨. 그래. 어. 아, 잘한다, 쿠리파파. 스파이크! 아이고. 아, 공이 어디로 튈지 모르겠네. 아이고. 뭐 하는 거야? 스파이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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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진짜 다 받아내. 뭐. 뭐 하는 거야? 아우! 저 컴퓨터 뽀로로 정말. 스파이크! 그렇지.
스파이크! 스파이크! 아! 와, 뭐야, 다 받아내. 아우, 아. 뽀로로 공격! 뽀로로 공격! 아, 결국 또 졌어요. 아니, 어떻게 한 점도 못 내냐. 아, 진짜 게임 너무 못한다, 너무 못해, 진짜. 아, 아, 저 뽀로로 되게 얄밉네. 아, 아무튼 저는 게임에 패배하고 말았습니다. 여러분도 이 게임 한번 해보시고요. 뽀로로를, 컴퓨터 뽀로로를 꼭 이겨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하단에 구독 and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.